안녕하세요. 중고화물차 매매 전문 알찬트럭 이부장입니다. 아, 이번에 또 상태 좋은, 어, 중고화물차 새로 입고되어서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게 되었는데요. 소개해드릴 차량은 뒤편에 보이시는, 어, 올뉴마이티 삼 점 오 톤 익스탑차 차량입니다. 일단 차량 연식이 이천십팔 년식에, 어, 주행거리는 이십육만 킬로미터 운행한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제 이삿짐, 그 전에 이삿짐차로 운행되었던 차량이에요. 그래서 이제 탑 높이도 이 미터 삼십으로 높고, 그리고 어, 적재함 뒤편에 수레길, 어, 이삿짐용으로 사용하기 좋은 수레길까지 장착이 되어 있어서, 어, 또 다른 이제 이삿짐 하시는 분들께 앙성맞춤인 뭐 삼 점 오 톤 탑차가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일단은 뭐 차량 함께 살펴보시면서, 어, 차량 내용 간단히, 어, 설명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차량 한번 살펴보러 가보시죠. 이천십팔 년 십이월에 등록된 올뉴마이티 삼 점 오 톤 익스탑차입니다. 일단 차량은 이제 실내 공간, 뭐 뒤쪽 뒷 공간이 여유 있는 슈퍼캡 모델이고요. 이제 옵션 좋은 골드 모델, 어, 마이티 차량 되겠습니다. 이렇게 차량 이제 적재함 탑이 장착되어 있는 탑차이고요. 이제 이렇게 조수석 방향으로 보시다시피 탑, 어, 옆문, 양문형으로 설치가 되어 있어서, 어, 부피짐 상하차하기 좋은 차량 되겠고요. 그리고 이렇게 공구함도 크게 하나가 설치되어 있고 반대편도 설치가 되어 있는데, 어, 그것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뭐 차량 탑, 뭐 캐빈 및 차량 탑 외관 상태도 뭐 큰 스크래치 없이 뭐 아주 양호한 상태로 유지가 되어 있는 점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고요. 뭐 별달리 큰 뭐 하자될 부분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적재함 내부를 한번 살펴보면은, 어, 탑 내부인데요. 탑 내부도 뭐 큰 뭐 하자 뭐 이상 없이, 어, 비교적 양호한 상태로 유지되어 있는, 어, 적재함 상태 확인해 보실 수 있겠네요. 그리고 이제 적재함 탑 내부 제원을 안내해 드리면 이제 삼 점 오 톤이라 길이는 이제 삼 미터 구십, 삼 미터 구십이 나오고요. 폭은 이 미터 삼, 높이는 이 미터 삼십이 나옵니다. 이제 높이가 높아가지고 이제 이삿짐 차로 뭐 장롱이나 장롱 같은 이삿짐을 운행하기, 어, 운반하기 좋게, 어, 이삿짐 차로 제격인 뭐 이탑차 되겠고요. 그리고 앞서 안내해드린 대로 이삿짐 차로 사용이 되어서 이렇게 적재함 뒷부분에 수레길, 수레길이 장착되어 있어서 이삿짐 차로 아, 정말 안성맞춤인 그 삼 점 오 톤 탑차 되겠습니다. 뭐 이렇게 탑 내부 상태도 확인해 보았고요. 그리고 반대편 탑 상태도 보시다시피 뭐 큰 문제될 부분 없이 깔끔하게 깔끔한 상태로 유지가 되어 있는 점 확인해 보실 수 있겠네요. 그리고 이제 차량 하부 쪽도 이제 연식이 어느 정도 있는, 그래도 있는 차량이라 어, 어느 정도 뭐 약간의 부식은 보이긴 하는데요. 어, 그래도 큰 부식 없이 양호한 하부 프레임 상태 확인해 보실 수 있겠네요. 그리고 이제 이거 주유통은 좀 이렇게 부식이 조금 돼가지고 저희가 신품으로 이번에 어, 교체를 진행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상태, 타이어도 앞 타이어 어, 대략 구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정도 장돈 남아있는 괜찮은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고요. 뒷 타이어도 어, 교차지, 교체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이제 한 대략 구십 퍼센트대 어, 앞뒤 타이어 모두 양호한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어, 이렇게 차량 외관 쪽은 한번 둘러보았고요. 차량 내부 상태도 한번 실내 쪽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앞서 안내해드린 대로 이제 골드 옵션, 골드 옵션 차량으로 이제 가죽 시트에 옵션 핸들 리모컨 등 뭐 옵션 좋은 어, 골드 모델 마이티 차량이고요. 아직 그 저희가 매입을 해서 아직 실내 클리닝까지는 아직 마치지 못한 상황이라 어느 정도 이제 감안해서 봐주시면 되, 되겠고, 어, 저희가 빠른 시일 내에 어, 실내 클리닝까지 완료해서 깔끔한 차량으로 준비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후방 카메라, 후면 카-, 이렇게 후방 카메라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이제 아무래도 탑이다 보니까 후방 주시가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 어, 후방 카메라까지 설치되어 있어서 뭐 별 다른 문제될 부분 없을 것 같고요. 네, 블랙박스도 설치가 되어 있어서 있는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겠고, 거기다가 타코메타 운행기록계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뭐 영업용으로 사용하시기에, 어, 뭐 추가적으로 구매, 구비해야 될 뭐 옵션 사항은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 무시동 히터까지, 이 무시동 히터 리, 리, 그 버튼 리모컨인데요. 어, 무시동 히터까지 설치가 되어 있어서 보이시면 이제 운전석 뒷부분은 이렇게 무시동 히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무시동 히터까지 설치되어 있는 뭐 괜찮은 차량이니까요. 뭐 차량 한번 뭐 바로 보러 나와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뭐 핸들 리모컨에, 그리고 이제 중고차에서 가장 중요한 주행거리, 에, 지금까지 이십오만 구천팔백칠십구 킬로미터, 이제 이십육만 킬로미터를 향해 가고 있는 차량입니다. 어, 뭐 어느 정도 뭐 연식 대비 뭐, 뭐 화물차로는 많지 않은 주행거리지만은 그래도 이제 어느 정도 주행거리가 있는 차량이긴 한데요. 어, 저희가 이제 직접 차량을 저기 뭐냐, 고양시에서 매입을 해왔는데 직접 차를 끌고 왔어요. 그런데 뭐 엔진 미션 뭐 이상 없이 운행하는데 전혀 문제 없는 괜찮은 차량임을 확인, 뭐 확인해 보고 왔습니다.
이렇게 뭐 차량 실내 부분까지 확인을 해 보았고요. 어, 차량 실내 클리닝은 최소, 최대한 빨리 어, 진행해 놓도록 할 테니 어, 차량 한번 보러 나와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지금 이제 이삿짐 센터에서 영업용으로 사용되었던 차량이라 개별 화물 넘버가 아직 장착이 되어 있는데, 지금 이제 뭐 양수인이 어, 넘버 양수인이 나오면 뭐 넘버는 먼저 빨 수도 있는데, 그 전에 이제 뭐 차량, 차량과 뭐 넘버까지 필요하신 분들은 뭐 차량 및 뭐 영업용 넘버까지 한 번에 어, 이전도 가능하니까요. 뭐 필요하신 분들 어, 저희 알찬트럭 이부장한테 연락 주셔서 상담 한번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이제 뭐 차량 뭐 전체적으로 깔끔한 차량임을 한번 확인해 보셨고, 뭐 추가적으로 뭐 차량, 이 차량에 대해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어, 저희 알찬트럭에 문의 주시면은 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오늘의 차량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고요. 어, 차량 상태 정말 괜찮은 이삿짐차로 사용하기 좋은 어, 삼 점 오 톤 익스탑 차량이니까요. 어, 차량, 이런 차량 알아보고 계신 분들 지금 바로 알찬트럭으로 연락주세요. 그럼 이상으로 오늘의 차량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고요. 어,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중고화물차 매매 전문 알찬트럭 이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